그럼 연애하면은 어떤 스타일인가?
맞추면?
맞춰서?
남자마다 다 다르니까.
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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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뭐 자유연애. 지금 남자친구는?
저도 뭐 많아요, 뭐.
야, 이 많다는 것은 마인드가 덴마크 마인드야.
아, 어.
연애를 하다 보니까 이런 성격의 남자가 있고 저런 성격의 남자가 있잖아요.
음. 그치, 그치.
좋고 싫음을 떠나서 이 사람한테는 이렇게 맞춰주면 되고.
근데 나는 지금 말하면서 자연스럽게 스킨십이 나오잖아. 뭐 이런 분들을 또 간혹 가다가 또 남자분들이 오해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
특히 나를 터치하지 마. 나 오해 바로 하니까.
지금 자꾸 할 때마다 움찔움찔 하잖아.
운동을 오래 했다 보니까 막 이런 게 자연스러워졌어.
스킨십이. 아, 시선이 왜 그래 근데?
뭐야?
어?
시선이 왜 이러면서 해?
시선 어디다 보는 거지?
내가 어땠는데? 난 최대한 여기 안 보려고. 아, 오늘은 약간 부끄럽네.
<laughs> 그게 잠자리까지 가는 거야?
잠자리가 되면 방송에서 거기서는 여자 여자 이러면 되지.
그래서 얘기해봐. 아니지, 거기서 여자 하면 안 되지.
그럼.
거기서는 내가 세상에서 제일 섹시한 여자로 있어야.
그럼.
그러면 언제 여자 여자?